배우 김지석 씨가 박한별 씨에게 깜짝 고백을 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에 지현우 씨가 공개석상에서 유인나 씨에게 사랑 고백을 해서 화제였는데 바로 김지석 씨가 이 지현우 씨의 공개 사랑 고백을 패러디해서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11일 공포영화 두개의 달의 제작보고회에 참석한 박한별과 김지석. 장난감 시한폭탄을 들고 미니 토크쇼에 참석한 김지석. 상대 배우 박한별을 향해 칭찬 일색인데요.
한별이 오늘 너무 예쁘지? 너무 예뻐서 촬영하는 동안 <clears throat> 모니터를 보면 늘 기분이 좋았었어.
김지석은 영화 촬영 중 일어난 잊지 못할 에피소드를 털어놨는데요. 파트너 박한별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
그때 좀 많이 미안하더라고요. 미안하고 예, 대놓고 이렇게 연기를 하면서 욕해본 게 처음이거든요.
동생에게.
영화에서 여자 배우한테.
예. 실제에서도 하기 힘든.
실제에서도 많이 힘든 건데.
원래 대사에는 그렇게 심한 욕이 없었거든요. <laughs> 근데 갑자기.
이어서 김지석은 최근 지현우가 유인나에게 고백한 모습을 연상케 하는 깜짝 발언을 해 현장을 발칵 뒤집어놨습니다.
또 이건 사담이지만 촬영하는 동안 그리고 지금까지도 박한별 씨 좋아합니다. 박한별 씨 좋아합니다. 박진주 씨도 좋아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지금 좀 예, 예.
박진주 씨도 좋아하고 감독님도 좋아하고 다 좋아합니다.
아우, 지금 제2의 지현우 씨가 나오는 줄 알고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
김지석의 폭탄 발언에 진행을 맡은 사회자는 물론 현장에 있던 많은 이들이 깜짝 놀랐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예.
기사거리 많이 가져가시라고 고백을 한번 해봤습니다. 두 개 다 화이팅!
예, 예. 아우, 사회자가 멘탈 붕괴가 될 뻔했어요.
놀랬지?
예.
놀랬지?
김지석의 영화 홍보성 발언임을 알고 난 후 그제야 박한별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멘붕 올 뻔했어요.
최근 지현우가 드라마 인현왕후의 남자 팬미팅 현장에서 유인나에게 사랑 고백을 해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네, 저는 네, 솔직하고 싶습니다. 네. 우리 드라마의 매력은 멘붕이죠. 네? 회마다 멘붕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오늘 멘붕하실 일은 네, 제가 인나 씨를 사랑합니다.
이 같은 두 사람의 발언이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특히 지현우를 패러디한 농담으로 김지석에 대한 비판이 거세게 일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힘들어하고 있을지도 모를 동료 배우 지현우와 유인나를 배려하지 못한 행동이라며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같은 연기자로 공개적인 장소에서 웃음거리로 삼았다는 부정적인 시각이 있는가 하면 재미있었다, 경솔하긴 했지만 지현우를 조롱거리로 만들려고 패러디한 것이라고까지는 생각되지 않는다라며 김지석의 돌발 행동에 대해 누리꾼들은 엇갈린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렇듯 김지석의 깜짝 고백은 영화 홍보성 발언으로 일단락되며 결국 해프닝으로 끝났습니다.